자, 25학년도 고3 국어 모의고사 9월 모의평가고요. 28에서 31번 현대소설입니다. 윤흥길의 날개 또는 수갑. 자, 문제 먼저 한번 볼까요? A의 서술상 특징, A 보고서 바로 풀면 되고, 그 다음에 기역의 의미와 관련하여 이 글을 이해해라. 포인트 문제 하나 있습니다. 다음에 문맥 의미 파악하는 거 하나가 있고, 그리고 박스형 문제 하나가 있죠. 자, 박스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중도적 주인공은 자신이 속한 집단의 논리를 비판적으로 인식하면서도 집단의 논리를 따를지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 인물이다. 중도적 주인공은 인식 측면에서는 집단의 논리에 숨겨진 문제를 읽어내는 주체적 관점을 보인다. 그러나 행동 측면에서는 자신의 인식에 따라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못하거나 집단에 동화되지 못한 채 집단 논리의 수용 여부를 두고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인다. 자, 인물 유형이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이 작품에는 그러한 인물이 있을 겁니다. 윤흥길, 날개 또는 수갑. 자, 빠르게 보도록 하죠. 앞부분 줄거리. 독림산업은 사무직 남자 사원들에게까지 제복 착용을 확대하는 정책을 시행하기로 했다. 이를 위해 준비위원회를 결성해 전체 사원이 새로운 제복을 착용하도록 결정했으나 그 결과에 불만을 품은 사무직 남자 사원들이 있었다. 제복 착용 불만, 요게 이제 갈등이 되겠네요. 이미 끝난 일이야. 지금 와서 아무리 떠들어대봤자 제복은 벌써 우리 몸의 절반쯤이나 입혀져 있어. 자, 그러면 제복의 의미는 뭘까요? 바로 회사 측의 어떤 그 강압, 이게 되겠죠. 민도식이 나서서 험악해진 분위기를 간신히 가라앉혔다. 자, 인물 나와 있고, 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회의를 소집한 건 처음부터 요식행위에 지나지 않았던 거야. 경영자 독단으로 처리하지 않고 사원들의 의사를 물어서 전폭적인 지지를 얻어가지고 결정했다는 인상을 대내외에 풍길 필요가 있었던 거야. 이제 길은 두 가지뿐이야. 나머지 절반을 찾아서 마저 몸에 꿰든가, 아니면 기왕 우리 몸에 입혀진 절반 아예 벗어버리든가, 각자가 알아서 결정할 일이야. 자, 그럼 나머지 절반의 의미, 전 제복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위에서 얘기했다시피, 예. 어디 갔어? 예. 제복은 우리 몸의 절반쯤이나 입혀져 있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문맥 의미 파악하기, 기역. 아, 기역이 윗글을 전체하고 같이 이해를 하라고 했네요. 자, 그럼 나머지 내용을 보고서 기역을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저기 좀 보라고. 저 사람 아까부터 우리를 비웃고 있어. 제복 얘기 앞으로는 그만하기로 하지. 생산부 공원 복장한 한 사내가 엇비뚜름한 자세로 이쪽을 돌아다보며 야릇한 웃음을 입가에 물고 있었다. 그를 보더니 장상태가 화를 벌컥 내면서 큰 소리로 미스윤을 불렀다. 자, 문맥의미 파악하기입니다. 야릇한 웃음.
30번에 1 A는 권씨가 사무직 직원들의 대화에 관심이 있었음을 나타내는 반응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야기를 듣고 이상한 웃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관심이 없었으면 아무 표정이 없었을 거예요. 이봐, 저기 앉은 저 사람 내가 좀 보잔다고 전해. 눈이 휘둥그레진 미스윤이 종종 걸음으로 그에게 다가가기 전에 그쪽에서 자진해서 먼저 일어섰다. 그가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장의 목소리가 컸던 것이다. 눈이 휘둥그레진 미스윤. 30의 2번. B는 장상태가 화를 내며 큰 소리로 명령하였기 때문에 미스윤이 드러낸 반응. 그렇죠. 깜짝 놀랐겠지 뭐. 다시 지문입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이때 저는 누구예요? 위에 있었던 생산부 공원복장한 사내가 되겠고, 여전히 웃음기를 입에 문 얼굴이 장을 정면으로 상대했다. 당신 뭐야? 뭔데 어제부터 남의 얘기를 엿듣고 비웃지? 비웃길? 비웃음으로 보셨다면 용서하십시오. 엿듣고 싶은 생각은 없었습니다. 가만히 앉아있어도 들릴 정도로 선생님들 말소리가 컸습니다. 말씀 내용이 독림산업에 계신 분들 같아서 저도 모르게 관심이 갔나 봅니다. 오라, 그러고 보니 당신도 독림가족의 일원이 분명하군. 부서가 어디야? 생산부 제1공장입니다. 거기서 자벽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권입니다. 이름이 권이다? 그럼 성까지 아주 짝을 채워보게. 성이 권입니다. 만만한 상대를 만난 장은 권씨를 놀이개감으로 삼아 화풀이할 작정임을 분명히 하면서 동료들에게 은밀히 눈짓을 보냈다. 함께 놀이에 끼어들다는 뜻일 것이다. 자, 그러니까 장상태라는 사람은 이 권씨를 좀 화풀이 대상으로 이렇게 풀려고 하고 있고 주변에 있는 동료들한테 눈짓을 보냈습니다. 자, A 부분, A 서술상 특징 묻는 문제 같이 볼 수 있겠죠? 그러나 도식이 보기엔 첫눈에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다. 그는 참을성 좋게 여전히 웃고 있었다. 그것은 생산부 공원들이 본사의 사무직을 대할 때 일반적으로 갖는 비굴한 표정이 아니었다. 그렇다고 적대감도 아닌 그것은 일종의 자신감의 표현임이 분명했다. 두툼한 입술과 커다란 눈이 얼핏 눈에 띄는 특징이었다. 장상태하고 비교해서 둘이 서로 어금어금할 정도로 작은 체구였다. 실제 나이는 장보다 두세 살쯤 위일 것 같은데 적어도 20, 30년은 더 세상을 살아냈을 법한 관록 같은 게 엿보이는 얼굴이었고 그것이 교양이라는 것하고도 연결되어 자벽부라던 자기소개가 아무래도 믿어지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다. 자, 이 부분에서는 그 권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어떤 묘사 부분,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한 어떤 판단이 나타나고 있네요. 자, A 부분입니다. 28번 A의 서술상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인물의 행위를 사실적으로 그려내요. 자, 행위를 그려낸 것이 아니라 묘사했습니다. 인물이 어떤지. 2번 과거와 현재를 교차 없어요. 3번 공간적 배경을 구체로 묘사 아니고요. 4번 서술자가 특정 인물의 시선을 통해 인물의 특징을 관찰한다. 이게 답이 되겠고요. 5번 서술자가 인물의 경험을 삽화 형식 없죠. 삽화는 에피소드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집어넣는 것을 삽화라고 합니다. 28번의 답은 4번. 아이고, 문제가 너무 쉽습니다. 다시 지문입니다. 어디 갔죠? 미안합니다. 네. 계속 지문 볼게요. 짝을 채우고 싫다 이거지? 좋았어. 그런데 자네가 하는 자벽이라고 무슨 상관이 있어서 우리 얘기 이틀 동안이나 관심이 갔지? 물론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한쪽에선 작업 중에 팔이 뭉텅 잘려져 나간 사람이 있고 그 팔값을 찾아주려고 투쟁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다른 한쪽에서 몸에 걸치는 옷 때문에 자기 인생을 걸려는 분들도 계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랄까요? 같은 회사에 있긴 하지만 서로 간의 어떤 입장이 다르다는 점, 그쵸? 그리고 이 권이라고 하는 사람이 말하는 것은 뭡니까? 어떤 생존과 관련된 문제죠. 그런데 지금 이 사무직에 있었던 장상태 같은 사람들은 아니 고작 제복 따위 때문에 시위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야릇한 웃음을 지었군요. 그 순간 장상태 얼굴이 하얗게 질리는 것 같았다. 자, 중략. 체육대회가 열리는 제1공장까지 가자면 다른 날보다 더 일찍 나서야 하는데도 여전히 민기적거리고만 있는 남편 곁에서 아내는 시종 근심스러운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다. 제복 때문에 총각사원 하나가 사표를 던졌다는 소문을 아내는 믿지 않았다. 사표를 제출한 게 아니라 강제로 모가지가 잘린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다. 까짓 건 난 필요 없어. 거기 아니면 밥 빌어 먹을 데 없는 줄 알아? 세상에 아직도 유니폼 아닌 회사가 수두룩하단 말이야. 거듭되는 재촉에 이렇게 큰 소리로 대꾸를 했지만 결국 민도식은 뒤늦게나마 집을 나서고 말았다. 자, 이때 거듭되는 재촉은 뭡니까? 회사 가라고. 예. 회사 가라고. 자, C 문맥의미 파악하기 30의 3번입니다. 아내가 집을 나서지 않고 있는 남편 때문에 걱정하여 보인 반응 좋습니다. 다시 지문입니다. 시내를 멀리 벗어나서 교외에 널찍하게 자리 잡은 제1공장 앞에 당도했을 때는 벌써 개회식이 시작된 뒤였다. 공장 정문 철책 너머로 검정 곤색 일색의 운동장을 넘어다보는 순간 민도식은 갑자기 숨이 턱 막혀옴을 느꼈다. 자, 이때 검정 곤색 일색의 운동장. 이게 이제 제복의 색깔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그 제복들을 입고 운동장에 서 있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니까 아, 숨이 턱 막힌다. D 30의 4번입니다. 전체 사원들이 같은 옷을 입고 군대처럼 도열한 모습을 본 민도식이 나타난 반응 맞죠? 자, 그럼 아닌 게 5번이 되겠네요.
자, 새로 맞춘 제복으로 단장한 남녀 전 사원이 각 부서별로 군대처럼 질서 정연하게 도열해 서서 연단에 선 지휘자의 손끝을 바로 우러러보며 사가, 회사 노래, 사가를 제창하기 직전의 예비운동으로 목총을 가다듬는 헛기침들을 하고 있었다. 이윽고 공장 일대를 한바탕 들었다 놓는 우렁찬 노래가 터지기 시작했다. 노래 부르는 사원들 모두가 작당해서 지각한 사람을 야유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자, 그러면 30번 5번입니다. 이는 사원들이 사복을 입은 민도식에는 불만을 드러, 아니죠. 사원들의 반응이 아니라 민도식이 느끼는 반응입니다. 쟤네들, 사원들이 부른 노래가 마치 자기 자신을 좀 이렇게 뭐랄까 뭐라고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다는 얘기죠. 따라서 답은 5번. 자, 계속해서 지문을 보겠습니다. 검정 곤색의 제복들이 일치 단결해가지고 사복 차림으로 꽁무니에 따라 붙으려는 유일한 사람을 완강히 거부하는 듯한 기분에 사로잡혔다. 세상 전체가 온통 제복투성인 가운데 저 혼자만 외톨이로 떨어져 있는 셈이었다. 자기 한 사람쯤 불참한다 해도 아무렇지도 않게 체육대회 개회식은 진행될 수 있다는 사실이 민도식을 무척 화나면서도 그지없이 외롭게 만들었다. 정문으로 들어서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뒤돌아서서 나오지도 못한 채 그는 일단 멈춘 자리에 붙박여버린 듯 언제까지고 움직일 줄을 몰랐다. 자, 그래서 회사의 이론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떨쳐버리고 나갈 수도 없고 그런 중간적인 자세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31번 중도적 주인공이라는 어떤 그 기준이 31번 박스에 주어져 있었던 겁니다. 31번 적절하지 않은 것. 1. 동료에게 준비위원회의 회의에 담긴 경영자의 숨은 의도를 파악하여 바라는 것을 보니 민도식은 독립산업이 내세우는 논리에 대해 비판적으로 인식하는 주체적인 관점을 지니고 있다고 볼 수 있군. 그런가요? 여기 있죠? 네, 따라서 여기 있는 부분을 다 갖고 온다면은, 그리고 앞부분에 지문 내에서 민도식의 대화를 보면, 그 말을 보면은 네, 1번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권씨를 놀이개감으로 삼자는 정상태의 눈짓을 읽었지만 이에 선뜻 동참하지 않는 것을 보니 민도식은 작업 중 사고를 둘러싼 투쟁과 몸에 걸친 옷을 둘러싼 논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거는 맞지가 않죠. 자, 지문에서 이 놀잇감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을 띄어두지 않는 것은 바로 이 부분, 아까 A 부분이었습니다. A 부분. 도식이 보기엔 결코 만만한 상태가 아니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선뜻 장상태의 말에 이렇게 동참하지 않는 거지. 지금 선지에서 얘기한 것처럼 뭐 작업 중 사고를 둘러싼 투쟁과 몸에 걸친 옷을 둘러싼 논쟁에 적극적 관계가 없습니다. 예, 그 인물에 대한 평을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판단했을 때, 이건 이 사람 만만한 사람이 아니네. 괜히 휩쓸리면 안 되겠다 싶어서 가만히 있었던 겁니다.
3번 아내에게 큰 소리로 자신의 생각을 말하면서도 뒤늦게나마 집을 나서는 것을 보니 민도식은 독립산업의 문제를 인식하고 있으면서도 회사를 떠나지 못하는 상황 맞고, 사복 차림으로 체육대회 가지만 자신을 꽁무니에 따라 붙으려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보니 민도식은 집단의 논리를 거부하고 싶지만 집단에 소속되고 싶은 마음도 있지요. 제1공장 정문 앞에서 붙박여버린 듯 움직이지 않는 모습을 보니 민도식은 독립산업의 정책에 대한 비판을 적극적인 행동으로 옮길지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지요. 자, 문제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러면 28 했고 29번 기억의 의미와 관련한 이 글 전체의 내용을 판단해라. 기억의 나머지 절반, 제목에 대한 나머지 절반이었습니다. 자, 29번에 1. 이미 끝난 일이야 라는 말로 보아 남자 사원들 중에 기억을 마저 입을지를 결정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음을 알 수 있고, 2. 험악해진 분위기로 보아 기억과 관련된 문제로 남자 사원들 사이에 소란스러운 일이 있었음을 알 수 있고, 3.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라는 말로 보아 권씨도 남자 사원들과 마찬가지로 기억을 마저 입을지를 선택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한 문제 아니죠. 예, 이게 틀렸네. 권씨가 장상태들 이 사무직 사람들의 말을 듣고 이틀 동안 듣고 야릇한 웃음을 지닌 이유가 뭐였어요? 바로 요 부분. 이거죠. 다른 한쪽에서 한쪽에선 작업 중에 팔이 뭉텅 잘려간 나간 사람이 있고 그 팔값을 찾아주려고 투쟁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다른 한쪽에선 몸에 걸치는 옷 때문에 자기 인생을 걸려는 분들도 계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요거죠, 요거. 예, 따라서 29번에 3번 뒷부분 틀렸습니다. 4. 총각사원 하나에 대한 아내의 반응으로 보아 아내는 총각사원이 기억 때문에 회사를 스스로 그만뒀던 소문을 믿지 않고 있고, 5. 검정군색 일색으로 보아 체육대회에 참석한 전체 사원이 기억을 마저 입게 되었다. 맞죠? 따라서 아닌 것은 3번입니다. 문제가 너무 쉬워요. 그쵸? 예, 문제가 너무 쉽습니다. 28, 29, 30, 31번 우리가 문제를 풀어봤는데 문제들이 너무 평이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윤흥길 날개 또는 수갑에 대한 질문과 문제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